음식 중독자들은 다른 물질을 남용하는 사람들과 비슷한 인성 특징을 지니며 기분을 조절하기 위해 음식을 이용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들이 또 있다. 특히 충동성이 중독적 음식 섭취와 관련이 있으며 다급한 감정을 느낄 때 성급하다고 행동한다고 답한 사람일수록 중독적인 식사 습관을 더 많이 보였다. 또 다른 연구에 따르면 스스로 음식 중독자라 밝힌 많은 사람이 나쁜 기분에서 벗어나기 위해 음식을 이용했는데 특히 지방 함량이 높은 단 음식들을 기분을 조절하는 데 이용했다. 게다가 이처럼 기분을 조절하는 효과가 떨어질 때 탄수화물을 더 먹고 싶어하는 증상도 약물 중독자들이 기분을 달래기 위해 약물을 더 갈망하고 사용하는 증상과 유사하다. 자신을 위로하기 위해 과식하는 사람과 상담할 때 겪는 흔한 임상적 딜레마는 과식 행동을 줄이려면 음식 대신 다른 위로 수단을 찾아야 한다는 점이다. 내 경험에 비춰보면 믿을 수 없을 만큼 힘든 일이다. 최근 출산 문제로 나를 찾아온 베터니라는 환자가 있다. 베터니는 마흔두 살 비혼 여성으로 누군가를 진지하게 사귄 적이 없었다. 그런데 혼자서 아기를 키우고 싶어 했다. 인공수정 전문병원과 익명의 정자 제공자의 도움으로 베타니는 여덟 차례나 인공수정을 시도했지만 번번이 실패했고 그 이후에는 비용이 더 많이 들고 더 힘든 시험관 아기 시술로 마음을 돌렸다. 그러나 시험관 아기 시술마저 네 차례나 실패하고 육만 달러를 쓴 뒤에는 다음 단계인 기증난자를 이용한 시험관 아기 시술을 시도해야 할지 결정을 내리지 못해 심리 상담실을 찾았다. 베터니가 상담실에 처음 왔을 때 나는 그녀가 극도로 비만인 상태여서 놀랐다. 나는 출산 문제로 고민하는 많은 여성을 상담했는데 심한 과체중은 임신 가능성을 굉장히 감소시킨다. 여자는 서른다섯 살이 넘으면 수정력이 급격히 떨어지므로 이 연령대의 여성들은 수정 가능성을 최대한 높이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시도한다. 그뿐 아니라 시험관 아기를 시술할 때는 난자 채취를 위해 전신 마취를 해야 한다. 많은 의사는 합병증 위험 때문에 비만이 심한 사람들에게는 전신 마취가 필요한 시술은 하지 않으려 한다. 베터니는 시험관 아기 시술을 위해 삼십이 킬로그램을 뺐지만 최근에 다시 살이 쪄서 몸무게가 백삼십육 킬로그램이 넘었다. 베터니는 나를 만나자마자 영양과 식사 문제를 도와달라고 말했다.
내가 그녀의 식습관이 어떻게 어떤지 알아가는 동안 우리는 그녀가 음식을 이전과 다르게 생각하기 위해 밟아야 할 몇 가지 기초 단계를 놓고 이야기를 나눴다. 나는 식습관을 바꾸고 싶은 환자와 상담할 때 이러저러하게 행동을 바꾸라고 구체적인 충고를 먼저 하기보다는 그들과 음식의 관계, 음식에 대한 생각을 놓고 먼저 대화한다. 베터니는 요리를 좋아하지만 일 인분 요리를 좋아하지 않는다. 또 약 두 시간마다 먹지 않으면 건실, 걸신 들린 듯한 불쾌한 허기에 사로잡힌다고 말했다. 아침으로 베이글과 치, 크림치즈를 먹은 뒤 오전 중에는 에너지바 한두 개를 더 섭취했고 점심은 그녀가 직접 싼 건강에 상당히 좋은 도시락으로 해결했다. 그리고 오후 다섯 시에 저녁을 먹지 않으면 극심한 허기를 느꼈다. 저녁으로는 뭔가를 요리해 먹거나 건강에 좋은 음식을 사 먹어야겠다고 생각은 하지만 실제로는 포장 음식을 즐겨 먹는다. 동네에 그녀가 좋아하는 군만두 가게가 있는데 종종 군만두와 매콤한 닭날개 튀김을 포장해와 먹는다. 그러고 나서는 아이스크림과 스낵을 함께 먹거나 둘 중 하나만 먹으며 저녁을 마, 마무리한다. 베터니가 생각해볼 만한 작은 행동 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처음 꺼냈을 때 나는 그녀가 마음 내켜하지 않는다는 걸 느꼈다. 우리는 먼저 어떤 변화를 시도하려 애쓰기보다는 그녀가 먹는 음식을 블로그나 다이어리에 기록해 보기로 했다. 그냥 무엇을 먹는지 추적하는 습관을 들이려는 시도였다. 다음 상담 시간에 베터니는 지난밤부터 기록을 시작해야 했다고 부끄러워하며 말했다. 나는 숙제를 검사하는 선생님이나 감시자가 된 기분이었고 그녀가 솔직하게 털어놓지 않는다는 느낌이 들었다. 이런 역전이 치료자가 과거의 경험으로부터 환자에게서 의식적 무의식적으로 어떤 태도나 감정을 지니게 되는 현상 또는 좁은 의미로는 환자의 전이에 대한 분석가의 반응을 뜻함. 느낌은 우리가 음식 문제에서 갑자기, 갑자기 서로 겉돌며 의미 있는 변화를 이끌어낼 만한 치료를 위해 동지적 관계를 맺지 못했다는 신호였다. 나는 베터니의 상황을 더 생각해봤다. 그녀는 고독했고 진지한 연애를 한 번도 해보지 못했으며 어쩌면 아이를 갖지 못할 수도 있었다. 게다가 심한 비만은 사람을 대단히 고립시키는 법이다. 비만인 많은 사람이 매일매일 쌓여가는 작은 모욕들로 경험되는 수치에 대해 말한다. 예전에 나와 상담했던 심하게 비만인 여성은 다른 사람이 자신을 어떻게 대하는지 묘사하며 자신을 뚱뚱한 나병 환자라 표현했을 정도이다. 베터니의 삶을 상상하니 상실감과 외로움, 절망감이 나를 숨막히게 내리눌렀다.
저녁에 먹는 튀긴 음식이 삶의 유일한 낙인데 어떻게 그걸 포기할 수 있겠는가. 자기가 엄마가 된다고 즐겁게 상상할 때에는 그런 위로 음식을 끊을 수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엄마가 될 가능성이 줄어들면서 그녀에게는 음식 말고 다른 정서적, 실존적, 신경적 즐거움이 사라져버렸다. 음식이 그녀의 온 세상이었다. 역설적이게도 베터니는 몸무게 때문에 그녀가 원하는 많은 것들, 이를테면 연애관계, 아기, 더 풍요로운 사교생활, 더 나은 일자리를 얻지 못하는지도 모른다. 그래도 그녀는 자신의 유일한 위안을 포기하지 못한다. 식습관을 바꾸기 위해 신, 필요한 신념이 도약이 너무 큰 탓에 베토니, 베터니는 초기호성 위로 식, 식 음식이 없는 삶을 황량하고 결핍된 삶으로 상상할 정도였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베터니의 상황을 생각하다 보니 나는 식품산업에 화가 치밀었다. 베터니는 식품산업이 누리는 성공의 피해자다. 폐암으로 죽은 많은 사람이 담배산업의 피해자이며 마약 중독자들이 마약상과 마약 제조업자의 피해자인 것처럼 말이다. 그녀의 상황을 중독이라 부를 수 있는지는 분명치 않지만 음식으로 기분을 달래는 식습관이 분명 그녀의 심리적, 사회적 웰빙을 뒤흔들고 있는 것은 분명하다. 그녀는 뚱뚱하다는 것 때문에 비인간적 대접을 받았고 사회적으로 버려졌다. 약물 중독자들이 이 존재감 없는 비인격 존재로, 존재로 추방되듯이 말이다. 음식 중독도 질병인가? 최근까지도 음식에 중독성이 있다는 결정적 증거가 없었기 때문에 미국 정신의학회는 음식 중독을 물질장애로 인정하고 있지 않았지만 요즘 들어 많은 음식 연구자가 음식 중독을 물질장애로 인정하고 하라고 요구하고 있다. 음식에 대한 여러 연구가 음식 중독 효과가 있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예를 들면 초기호성 식품을 먹인 쥐들은 금단 현상과 내성을 보였고 부정적 결과가 나와도 섭취를 지속하려 했다. 음식 중독 증상이 있다고 인정한 사람들은 음식에 대한 갈망을 더 많이 경험하며 기호성이 굉장히 높은 음식을 섭취할 때 신경이 더 강렬하게 활성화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체질량 지수와 불법 약물의 사용, 사용이 서로 반비례한다는 사실을 발견한 연구도 있다. 비만인 사람들은 물질 사용 장애에 걸릴 위험이 더 낮고 니코틴과 마리화나 남용도 적다.
이러한 사실을 보면 아마 음식 자체가 약물처럼 기능하기 때문에 과식 습관이 있는 사람들은 다른 약물을 더 사용하는 듯하다. 요즘 중독전이라 부르는 증상에서 보듯 알코올이나 마약을 끊은 뒤 약물 대신 음식으로 중독이 전이되어 회복기에 접어든 중독자들이 체중이 증가하기도 한다. 반대로 체중 감량을 위해 대수사 수술을 받는 환자 가운데 많지는 않지만 상당수 환자에게 물질 남용 위험이 증가했다. 이 모든 연구는 음식 또는 특정 종류의 음식이 남용될 만큼 중독적일 수 있다는 것을 입증한다. 미국 정신의학회가 발간하는 징계 통계 편람의 물질 사용장애 부분에는 음식 중독이 실려 있지 않지만 섭식 및 식이장애를 다룬 부분에는 이렇게 명시되어 있다. 이 장에 묘사된 장애를 지닌 몇몇 사람이 묘사하는 식습관 관련 증상은 물질 사용 장애를 지닌 사람들이 전형적으로 인정하는 증상과 닮았다. 이를테면 강렬한 갈구와 강박적 사용을 양식을 드러낸다. 이런 유사성으로 보건대 두 장애는 자기 통제와 보상체계를 비롯해 같은 신경체계와 관련이 있을 수 있다. 그러나 식이장애와 물질 사용 장애의 발생과 지속에서 서로 같은 요소와 다른 요소의 상대적 기여도는 아직 충분히 이해되지 않은 상태다. 이 문단으로 보건대 디에스엠판은 다음 판은 음식에 중독성이 있다고 인정할지도 모른다. 많은 과학자가 새롭게 등장한 탄탄한 연구들을 토대로 음식 중독을, 중독을 인정하라고 미국 정신의학회에 분명히 요구하고 있다. 연구자 애슐리 기어하르트와 동료들은 음식 중독을 인정하라고 요구하며 초기호성 식품과 중독성 물질의 유사성을 몇 가지로 요약했다. 그들에 따르면 중독성 물질과 초기호성 식품은 다음과 같은 점에서 유사하다. 도파민과 오피오이드 신경회로를 활성화한다. 인위적으로 보상 수준을 높인다. 혈류에 빨리 흡수된다. 신경생물학적 체계를 바꾼다. 내성을 유발한다. 보상을 강화하는 첨가제 결합을 한다. 계기 자극으로 갈망이 일어난다. 부정적 결과가 생겨도 소비된다. 줄이고 싶은 욕망에도 소비된다. 빈곤한 계층에 편중된 영향을 미친다. 높은 공공 의료비 지출을 유발한다. 태아기에 노출되면 장기적인 변화를 유발한다.